킹아! 아, 무서워. 이팅 하비킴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오랜만에 피규어 리뷰를 하려고 하는데요. 먼저 사과 말씀부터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남캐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잭 스나이더의 저스티스리그 보셨나요? 상영 시간이 네 시간이나 되거든요. 솔직히 개인적으로는 너무 긴 거 아닌가, 한 두 시간 반, 길어야 세 시간이면 좋을 것 같은데 라고 생각했지만 제가 지난 주말 새벽에 봤거든요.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버릴 게 없었다. 우리가 평소에 이런 말 많이 하잖아요. 브브걸 유정아, 어, 다이어트 하지 마. 네가 이 세상에서 일 그램도 사라지는 거 싫단다. 이 잭스나이더 컷도 단 일 초라도 잘라내면 안 된다. Nope. 늦었지만 지금이라도 그것들을 다 볼 수 있어서 다행이라고 생각하고요. 안 보신 분들 꼭 보세요. 따봉! 그래서 저의 오랜 숙원 사업인 저스티스 리그의 슈퍼맨, 핫토이 슈퍼맨을 드디어 개봉하려고 합니다. 어디 갔지? 저스티스 리그에서 슈퍼맨을 살리지 않습니까? 네, 저도 살리겠습니다. 슈퍼맨. 박스 전면에는 피규어가 아닌 실제 배우인 헨리 카빌의 모습이 인쇄되어 있습니다. 저스티스의 J자는 올록볼록하게 되어 있네요. 네, 여기도 리그. 슈퍼맨을 상징하는 푸른 색감이 전체적으로 돌고 있고요. 세이브.
Alright, I make me tell you no say, move, move. We a dance to the rhythm and the groove.
생각보다 조금 더 파란데?
Move, move. Watch the massive and crew, them a move. So we chop it, that's how we do it.
어? 조스 웨던 잘가.
I lock down the street, so we chop it, so we do it. This is when you come fi lock down the street, alright. So we chop it, so we do it. Down down and we a lock down the street, so we chop it, so we do it. This is when you come fi lock down the street. All I'm full of we go play back again. And every
와우. 야, 슈퍼맨. 슈퍼. 개인적으로는 저의 첫 번째 슈퍼맨입니다. 와, 엄청 슈퍼 슈퍼다. 우선 엄청난 근육질 바디가 눈에 띄입니다. 이 어깨 근육, 팔뚝 좀 보세요. 허벅지는 진짜 치킨 닭다리 같다. 엉덩이, 엉덩이 너무 예쁘죠?
따봉!
그리고 너무 원작에 비해서 파란색이 조금 더 쨍하게 표현됐다는 의견들도 있더라고요. 어, 그런데 뭐 저는 괜찮습니다. 자세히 보면 일정한 패턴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발목도 이렇게 움직이네요. 발바닥. 파란색 부분에도 역시 일정한 패턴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너무 디자인이 단조롭지 않도록 이러한 문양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소매 쪽에도 이렇게 되어 있고요. 등 쪽에 지퍼가 있어서 이렇게, 잠깐, 이거 왜 벗기고 있지? 궁금한 사람 없잖아. 왜 있는지 모를 벨트 부분. 슈퍼맨 마크는 약간 광이 있는 재질로 도색이 되어 있습니다. 망토는 제거할 수 없게 되어 있네요. 망토는 이중으로 되어 있는 것 같고요. 네, 크기는 대략 이 정도네요. 따로 와이어가 들어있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얼굴은 굉장히 잘 나온 편이죠. 헨리 카빌을 많이 닮았습니다. 한 가지 아쉬운 것은 베데슈 버전의 슈퍼맨 헤드 조형을 그대로 재탕했다는 점이죠. 저스티스 리그에서는 가르마가 이쪽으로 바뀌거든요. 박스 아트만 봐도 이쪽으로 가르마가 타져 있죠. 컬렉터분들이 많이 아쉬워하셨는데 조형 자체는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 이 얼굴로 하루만 살아보고 싶다. 그냥 재탕하기에는 조금 눈치가 보였던지 헤드가 하나 더 있습니다. 와이씨, 빌런이냐? 야, 아 무서워. 히트비전을 쓰는 슈퍼맨의 얼굴 모습인데 개인적으로는 조금 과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약간 앙다문 입술의 표현만으로도 괜찮을 것 같은데 어, 눈, 눈이 너무 무서워. 아쉽게도 가르마 방향은 동일하고요. 약간 흑화한 슈퍼맨 느낌이죠. 그리고 이렇게 헤드를 빼면 건전지가 들어있습니다. 빨간불. 어머, 어, 진짜 나쁜 놈이네. 어쨌든 광량도 굉장히 좋고요. 포스가 정말 지립니다. 우리 밤엔 보지 말자. 어이씨. 여분의 손목핀이 들어있고요. 저리라인 공통 베이스가 들어있고요. 역시 비행 캐릭터다 보니까 와이어 스탠드가 들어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어휴.
아참, 손을 빼먹었네. 네, 추가 손루즈가 총 하나, 둘, 셋. 착용한 거 포함 총 네 쌍의 손루즈가 들어있습니다. 좌우 좌우 위아래 위아래. 가동률 보고요. 다리 라인 떼샷 보러 가시죠. Shake it, shake it. 앞뒤 앞뒤. 좌우로는 오, 오 생각보다 많이 되네. 앞으로 이만큼, 뒤로 이만큼, 무릎 이팅. 사실 슈퍼맨 하나만 보려고 했으면 오늘 리뷰는 안 했을 겁니다. 갑자기 디씨뽕이 차다 보니까 오랜만에 이 친구들을 보고 싶더라고요. 역시 떼샷이 답이다. 조스 웨던의 저스티스리그가 폭망하는 바람에 이 친구들 사실 그동안 찬밥 대접을 받아왔어요.
I'm just good at caring too much. I'm just good at caring too much.
하지만 스나이더 컷 이후에 이 친구들의 평가가 달라지지 않을까요?
Is it too much to ask that you be all mine?
브브걸의 역주행처럼 저스티스리그의 역주행 너무나 환영합니다.
I never was good at sharing.
아, 그리고
I'm just good at caring too much.
사이보그 내놔. 잭스나이더 버전의 저스티스리그 핫토이 신제품이 발매되었습니다. 신제품 아닌가? Nope. 블랙슈트 버전 슈퍼맨하고 나이트메어 합본으로만 팝니다. 인질셋이야 뭐야. 두 개 세트 가격이 육십만 원이에요. 아, 나 진짜 씨. 나이트메어 배트맨은 있는데 블랙 슈퍼맨만 사고 싶은데 씨. 예약금만 십오만 원이야? 미친.